지금 현재 가격은 신규 진입자들에게는 완전 하단에 위치한 자리라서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지만 자, 기존 보유자분들께서는 굉장히 많이 물리신 상태이실 겁니다. 특히 거래가 많이 일어났던 이 부분과 이 부분. 자, 저기서부터 거의 반 토막이 넘게 빠졌으니 굉장히 울적하신 분들 많으실 건데요. 이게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건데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보통 1파 2파 준 다음에 자이 부근에서 3파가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오고 공식을 깨버리고 그대로 밑으로 박혔죠. 이게 더 악질인 점은 팍 내리꽂기라고 하면 어떻게 정리를 하겠는데 이 계단식으로 야금야금 내리꽂았다는 점이에요. 어쨌든 지금 최하단 지점 맞고 지금 살아는 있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가 향후 오를 수 있을 것인가 오른다면 어떤 재료로 오를 것인가라는 거겠죠. 자 오늘 내용 아주 중요하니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어떤 지를 올랐는지가 관건이겠죠. 12월 초에 올랐었던 첫 번째 급등, 그리고 한달 동안 급등했던 이제 두 번째 급등, 우린 이것부터 살펴보고 올 건데요. 일단 12월자의 급등 내용인데 거의 뭐 100%가 넘게 일주일도 안 되는 사이에 급등을 해버렸죠. 사실 이때는 별다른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저 트론체인 안에 속해 있다 보니까 트론체인이 향후 긍정적일 것이다. 이런 낙관론에 비트토렌트가 주목을 받았던 건데. 이 말은 결국 트론 창업자의 말에 따라 시세가 시시각각 바뀐다는 뜻은 비트토렌트는 트론에 아주 많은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겠죠. 안 그래도 얼마 전에 트론의 네트워크 수익이 이더리움을 추월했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트론의 90일간의 수익은 약 4억 3천만 달러. 하나로 5,847억이었고요. 이더리움의 90일간의 수익은 약 3억 6천만 달러에 그쳤다고 합니다. 이러한 호재와 더불어서 최근 트론의 창립자 저스틴 선이 SNS에 게시한 글이 주목을 불러 일으켰는데, 바로 중국의 암호화폐 금지 해제 이슈입니다. 다들 아네 아시다시피 비트토렌트는 중국계 암호화폐로 유명하죠. 지난 7월 14일 갤럭시 디지털의 CEO도 2024년 말까지 중국이 코인금지를 해결할 수 있다는 보고를 들었다고 언급했어요. 자, 이것만 풀린다면 비트토렌트를 포함한 트론 등 많은 암호화폐들이 일제히 오를 거라 예측이 됐는데, 그중 1위는 바로 비트토렌트일 것이다. 라고 전문가들은 예측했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은요, 비트코인이 또 다시 급락하면서 좀 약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때문에 최근 퍼포먼스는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정도로 지금까지 코인 역사상 가장 강력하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의 암호화폐 금지 해제 이슈도 있죠. 뭐 4분기까지는 조금 힘들다고는 하는데, 아직 남아있는 이슈들이 많아, 비트토렌트 또한 개별 움직임을 볼수 있으니, 시간을 두고 천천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건 따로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아지는 와중에도 100% 200%씩 오르는 코인들인데 해당 코인에는 아무런 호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력이 작정하고 하루에도 몇백%씩 오르는 코인들입니다 이게 의혹이 아니라 실제일 수밖에 없는 게요 하루에 100% 많으면 350%까지 급등을 하는데 세력일 수밖에 없죠 아무리 호재가 있다 한들 이렇게 하루 만에, 하루 만에 급등시켜 버리는 게 말도 안됩니다 호재가 있으면요 점차 점차 시장 참여자들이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며칠에서 한달 정도의 시간을 두고 오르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급등시키는 걸 보면 분명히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된 사례가 있는데 국내 3위 거래소인 코인원 코인원의 전 임원이 이 21개의 코인의 시세 조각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1년이 안 됐습니다. 1년 1년 정도 됐네요. 근데 제가 오늘 세력 관련해서 리서치를 좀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자, 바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트가 맞는 걸로 의심되는 사이트인데요. 자, 바로 이 사이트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그림 같은 걸 전시하는 사이트인가 싶었는데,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사토시 나카모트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사토시 나카모토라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요. 자웬 이상한 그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그림에서 계속 넘기다 보면요. 어, I'm on image title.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설명해 달라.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아니 무슨 사이트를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옆으로 가도, 가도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혹시 뭔가 그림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싶어서 이제 유심히도 들여다 봤는데, 뭐 특이한 점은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오니 이상한 백룸 같은 소름 끼치는 그림과 함께, 안녕, 여기는 어떻게 알았니? 자, 뭐가 됐든 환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이 사이트에 대해서 쭉 소개가 나와 있는데, 뭐 별다른 점은 없어 보여요. 대충 뭐 30년 이상, 30년 이상 여력을 갖고 있고, 많은 미술품들을 취급한다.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이름과 이메일을 적고, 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런 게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까지가 끝 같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밑에. 밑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클릭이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이런 데에 숨겨놔서 사람들이 접근을 피하려는 것 같은데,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이상한 가면과 함께, 경고, 관리자 외에 액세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요렇게 뜹니다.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죠. 뭐볼 거는 다 봤고, 뭐 딱히 누르는 것도 없고, 뭔가 치는 것도 없길래 아 여기서 막히나 싶었는데 어, 오른쪽 밑에 이렇게 쬐끄만한 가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면이 덩그러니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또 클릭을 할수 있습니다. 와 갑자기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누르라고 해놓고 눌러지지도 않고 무슨 무브 엑스 월렛이라고 지갑 주소가 이렇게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어 확인해 보니까 어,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코인의 역사 같은 게 조금 써 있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내용은요, 10비트코인을2 0 0 9년 1월 12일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피니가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이죠 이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 이고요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시시중중한한용용보보습습다뭐뭐1년도도 이쪽을 볼게요. 11년도에 뭐 30달러 이상, 30달러 이상 오른다고 되어 있고요. 14년도에는 대규모의 이동으로 1000달러까지 갈 거다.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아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 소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상한 게 17년, 18년 이 사이에 14,000달러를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이 2만 달러를 넘게 급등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를 보면은, 자, 19년도에, 19년도에, 세컨드 사스, 두 번째 사스가 올 것이다. 그러면서 4만 달러를 갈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 사스면요, 코로나죠, 코로나. 코로나. 자, 여러분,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 21년도에 비트코인 6만 달러 그냥 넘었는데, 자, 여기서는 4만 달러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오른 거죠 자볼건다 봤으니 이제 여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요 아까와는 조금 다른 갤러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조금 섬뜩하게 선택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선택하지 말라 진짜 누가 봐도 수상하죠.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꼭 하지 말는 거하다가 죽는 사람도 봤는데, 아 아무래도 호기심이 쏙구치다 보니까 좀 눌러 봤는데요. 자, 이 글이 뭐가 글이 나와 있어요. 일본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지코인. 도지 알트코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날짜를 보시면 21년도 21년도 4월 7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도지 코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제가 일본어를 좀잘 못해서 이거를 번역을 돌려봤는데, 자 차례대로 개날을 축하합니다. 소셜 미디어의 테스트 판에 참신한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대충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거면 밈코인이고요 SNS에는 셀럽들이 있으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맞는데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때가 21년도 4월 7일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쓰여진 대로 도지코인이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 시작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SNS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다 보니까 올라갔잖아요 정말 그대로 이 날부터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또 다른 거를 보시면요 자, 뒤로 넘어와서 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면요. 이거는 21년도 10월 2일에 쓰여진 글인데, 시바의 뉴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쓰여진 걸 번역해 보면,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15일 이내 우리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입니다. 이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때, 이때죠. 이때가 10월 2일인데 15일 이내에 정말 미친듯이 상승해준 걸 확인했습니다 이 작성자가 누군지는 몰라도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은 분명하죠 자 다시 돌아와서 왼쪽 걸 클릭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23년도 1월 1일날 쓰여진 글이고요 봉클 코인에 대한 글입니다 새해 1월 1일 해피 뉴 이어 자 이번에는 봉클 코인 이 코인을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작임을. 자, 이렇게 번역이 됐거든요. 자, 역시나 2023년, 2023년에 이때 이트쳤던게 바로 봉크죠. 7300%가 넘게 올랐습니다. 쓰여진 날짜, 1월 1일 이후로 정말 인생을 바꿀 만큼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말고도 정말 뭐가 많거든요. 자, 솔라나도 있고, 주자루 인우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뭐 사실상 그땐 그랬지 정도라서 자 제일 마지막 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이글 같은 경우에는요 2024년 6월 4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자 6월 주면 얼마 안 됐어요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달 안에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 중심에는 rwa가 존재한다 6천배의 미친 상승 이것이 마지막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거든요 요즘 RWA 코인, RWA 코인 하면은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기관이 관심있어 하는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번 불장 수혜주로 RWA 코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6,000배 상승이라고 하면 정말 꿈도 못꿀 정도의 수익이라 제가 이 코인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게 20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이미 누군가 지금 눈치채고 일주일만에 지금 거의 80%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 백프로 몇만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 몇달 전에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6,000배가 아니라 3,000배, 1,000배만 가져도 밥한끼 먹었다 치고 만 원만 넣잖아요 그럼 천만 원이고요 10만 원만 넣어도 1억입니다 제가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하고 6월 4일날, 6월 4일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정말 무수한 우연이 있었지만 뭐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수익이라고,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자 남겨주셨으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 2519-9980자 여기로요 수익 완료 수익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분한분이 사이트에 나온 향후 6,000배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명 한분한분 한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꼭 꼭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수익 완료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이상한 사이트 탐방해 봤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새벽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인지는 모르겠으나 대시글로 봤을 때 정말 다 딱딱 맞아 떨어지기는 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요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